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요, 바로 천연 성분과 최첨단 치과과학의 아주 흥미로운 만남에 대한 겁니다. 수천 년 전부터 쓰여온 고대의 지혜가 현대과학을 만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자, 이 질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겪는 아주 흔한 치과 질환의 해답이 사실은 복잡한 화학 실험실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식물에 숨겨져 있었다면 어떨까요? 오늘 살펴볼 연구가 바로 이 놀라운 가능성에서 출발합니다.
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우리가 상대할 적부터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치주염인데요. 이거 생각보다 훨씬 흔하고 또 방심하면 정말 위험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치주염이 뭐냐? 아주 쉽게 말하면요, 입속 세균 때문에 잇몸이랑 치아를 받쳐주는 뼈에 염증이 생기는 병이에요. 이걸 그냥 놔두면요, 치아가 흔들리다가 결국 빠져버릴 수도 있는 정말 무서운 병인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까다로운 점이 뭐냐면요, 이 치주염을 일으키는 게 딱 한 종류의 세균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수백 종이 넘는 세균들이 서로 막 뭉쳐서 바이오필름이라는 일종의 방어막을 만들거든요. 끈적끈적한. 이게 있어서 약이 잘 안 듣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막강한 세균 연합군에 맞서기 위해서 연구진들은 어디서 해답을 찾았을까요? 네, 바로 자연입니다. 그 중에서도 식물에서 추출한 에센셜 오일의 힘에 주목했죠. 이번 연구에서는 특별히 세 가지 오일이 선수로 나섰습니다. 첫 번째는 강력한 소독 효과로 유명한 오레가노 오일. 두 번째는 여러 오일을 섞어서 만든 시부즈 오일. 그리고 마지막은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탁월하다고 알려진 유향 오일입니다.
특히 오레가노 오일에는 아주 강력한 비밀병기가 숨어 있는데요. 바로 카르바크롤이란 성분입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오일의 거의 87%가 이 성분 하나로 꽉 차 있죠? 이게 바로 강력한 항균 능력의 핵심인 겁니다.
자, 근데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필요한 곳에 딱 붙어서 오랫동안 효과를 내지 못하면 아무 소용 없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아주 스마트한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맞아요. 그게 문제죠. 오일은 그냥 액체잖아요. 입안에 바르면 침 때문에 금방 씻겨 내려가 버리거든요. 이 아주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게 바로 하이드로겔이라는 신소재입니다.
하이드로겔, 말이 좀 어렵나요? 그냥 말랑말랑한 수분 젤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몸에 전혀 해롭지 않으면서 에센셜 오일 같은 좋은 성분들을 꽉 머금고 있다가요, 잇몸에 착 달라붙어서 아주 천천히 필요한 만큼만 뿜어주는 거죠. 정말 완벽한 약물 배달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이제 준비는 다 끝났어요. 에센셜 오일을 품은 특별한 하이드로겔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남은 건 이 겔이 정말로 안전한지, 그리고 효과는 확실한지 제대로 한번 테스트해 보는 거겠죠?
실험은 아주 명확하게 두 단계로 진행됐습니다. 첫 번째, 안전성 검사. 이거 우리 몸에 발라도 괜찮아? 이걸 확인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세균과의 전쟁. 그래서 나쁜 세균들을 얼마나 잘 죽이는데 이걸 보는 거죠. 아주 간단하죠?
자, 드디어 결과 발표 시간입니다. 과연 자연에서 온 이 작은 전사들은 어떤 성적표를 받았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연구진들조차 깜짝 놀랄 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선 안전성 테스트 결과부터 보시죠. 와, 이거 정말 흥미롭습니다. 세 가지 겔 모두 세포 생존율이 100%를 넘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독성이 없는 건 기본이고 오히려 우리 인체 세포가 더 잘 자라도록 도왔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유향겔은 무려 121%나 되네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이 겔들은 그냥 안전하다, 무해하다 이 수준을 넘어서서 어쩌면 상처가 아무는 걸 돕거나 손상된 조직이 재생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그런 잠재력까지 보여줬다는 겁니다. 대단하죠?
자, 이번엔 진짜 싸움이죠. 세균과의 전쟁 결과입니다. 표를 보시면 오레가노랑 유향겔은 테스트한 모든 종류의 세균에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시부지겔은 일부 세균, 특히 대장균 같은 종류에는 별다른 힘을 쓰지 못하는 걸로 나타났네요.
그래서 모든 데이터를 종합해 봤을 때 가장 넓은 범위의 세균들을 가장 강력하게 때려잡은 확실한 챔피언은 네, 바로 오레가노 오일이었습니다. 아까 봤던 그 카르바크롤의 힘이 제대로 증명된 순간이죠.
그렇다면 이 모든 결과가 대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특히 요즘처럼 기존 항생제에 내성이 생긴 슈퍼박테리아가 점점 많아지는 시대에 이런 자연유래 성분의 발견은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연구진도 논문의 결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천연 에센셜 오일을 넣은 하이드로겔이 정말로 강력한 항균 능력이 있다는 걸 우리가 과학적으로 증명했다. 이게 이 논문의 핵심 메시지인 거죠.
자, 그럼 오늘 내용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 딱 세 가지만 짚어볼게요. 첫째, 이제 항생제가 잘 안 듣는다고 걱정만 할 게 아니라 자연에서 그 대안을 찾을 수 있다는 아주 희망적인 가능성이 열렸다는 거. 둘째, 이건 그냥 독성이 없는 수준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 몸의 세포 성장을 도와서 회복을 촉진할 수도 있다는 정말 놀라운 사실이죠. 그리고 마지막, 오레가노 오일, 특히 그 안에 카르바크롤 성분이 정말 강력한 항균제라는 게 다시 한번 과학적으로 증명됐다는 겁니다.
이 연구는 우리에게 아주 재미있는 상상을 하게 만듭니다. 어쩌면 먼 미래에는 치과 의사가 처방해주는 약이 실험실에서 합성한 화학물질이 아니라 정원에서 막 따온 허브에서 추출한 그런 치료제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자연과 과학이 만나서 만들어갈 새로운 미래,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